안녕하세요. 골프프렌드입니다. 여름철에 골프를 치다 보면 비가 와서 골프채가 젖는 경우가 많은데요. 골프채는 방수가 아니기 때문에 물이 묻은 상태로 방치해두거나 습기가 차게 되면 안에서 녹이 슬거나 부식되면서 부러질 수 때문에 관리가 필요합니다. 골프클럽이 비에 젖었다면 먼저 마른 수건이나 키친타올로 골프 헤드부터 샤프트, 그립까지 닦아준 후에 그늘에서 말려주시면 됩니다. 골프 그립은 고무 소재로 되어 있어서 비를 맞게 되면 습기가 차서 그립이 썩거나 갈라질 수 있는 등 손상이 있기 때문에 신문지와 마른 수건으로 더 신경 써서 닦아주셔야 합니다. 이때 빠르게 말리기 위해 햇빛에서 말리게 되면 고무로 된 그립이 경화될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서 말려주셔야 합니다. 골프채를 세워둘 때엔 헤드가 위로 향하게 세워서 물기가 아래로 내려갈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헤드를 아래로 내려서 세워두면 헤드에 물이 고여서 보이지 않는 녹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 스윙할 때 골프채가 부러지며 크게 다칠 수 있으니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자, 오늘은 비에 젖은 골프채 관리 방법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도 재미난 주제가 있다면 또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